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면 어, 이라고 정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 삶이 어떻게 어, 돼야 할까요? 요즘 새벽에 기도회를 마치고 이 본당과 비전센터를 한 바퀴 둘러보는 게 제 일상의 낙이 되었습니다. 감사하고 자랑스러운 마음이 큽니다. 그러다가 며칠 전 문득 고인이 되신 선배 목사님이 해주신 말씀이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별세하기 한두 해 전이라고 기억을 하는데, 은퇴하시고는 오랫동안 살던 집을 수리해서 집수리 겸 어, 선후배 몇 분을 집으로 불러주셨어요. 작고 오래된 단층 주택이었는데 이 지붕을 조금 이렇게 높여가지고 중이층 같기도 하고 다락방 같기도 한 그런 이 층 방을 하나 내셨고, 이 바깥에 발코니를 데크로 해가지고 조금 확장한 그런 모양으로 어, 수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식사를 하고 발코니에 앉아서 차들을 마시다가 그 순간이 참 좋다고 하시면서 이 주, 집을 수리한 것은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사랑하기 위해서 했다 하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우리도 건축을 준비하며 기도할 때여서 그랬는지 그 마음이, 그 말씀이 마음에 담겼어요. 좀 잊은 것 같았는데 어, 이, 이 우리 어, 건물을 돌아다 보다가 문득 생각이 났어요. 다시 생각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때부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 자랑하기 위한 건물이 아니라 사랑하기 위한 건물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랑하는 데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 본래부터 주어졌던 그 말씀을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말씀이죠. 이게 오 절과 십 절에 나옵니다. 그러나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그건 거짓말하는 거다 하는 말씀도 사 절, 십일 절 같은 데 있죠. 그런데 몇 절을 지나가면서 보니까 십오 절부터 이번엔 자랑하는 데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사랑하기보다는 자랑만 하는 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자랑은 하나님을 모르는 데서 비롯되는 거다 하고 가르쳐 주죠. 우리 읽지 않았으니까 십오 절, 십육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했습니다. 이들은 세상과 세상 것들을 자랑하고픈 욕망에 휘둘리면서 살고 있다는 거죠. 결국 사랑하는 것과 자랑하는 것은 세계관이 다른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사랑의 세계관을 가지고 살고 모르는 사람은 자랑의 세계관을 가지고 사는 것이죠. 그 차이를 말씀대로 한 두 가지 먼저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유효기간이 다릅니다. 사랑의 가치는 영원합니다. 그러나 자랑의 가치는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랑도 영원하죠. 그래서 쇠하거나 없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다른 말로 하면 그 사랑은 그래서 날로 새롭고 날로 기쁘고 그리고 날로 복됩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결단하는 사람, 또 그렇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늘 새로운 감사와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이름하여 영원한 빛 가운데 거하는 삶입니다. 그러나 자랑하기를 선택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세상의 자랑거리는 영원할 수 없기 때문이죠. 자랑의 세계관을 가진 사람은 그래서 불안과 시기와 질투, 미움을 떨쳐내기가 어렵습니다. 십칠 절 말씀처럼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는데 그걸 자랑하려고 하니까 불안할 수밖에요.
종합병원도 새로 짓고 나면 오 년은 그쪽 계통에서 일 위랍니다. 오 년만은. 비전센터도 자랑거리로 삼으면 유효기간이 몇 년이나 갈까요? 그러나 사랑거리로 삼으면 영원히 감사하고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다음 세대와 함께 늘 새롭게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두 번째, 사랑하기와 자랑하기의 또 다른 차이는 목적이 다르다는 겁니다. 사랑은 주는 게 목적인데 자랑은 받고자 하는 게 목적입니다. 방송에서 한국인의 심리에 관한 흥미로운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 가운데 외국인들이 번역하기 힘들어하는 우리말이 하나 있는데 그게 한턱 쏜다 하는 말이래요. 그리고 여기 한국인의 독특한 심리가 들어있답니다. 이 말은 단순히 밥값을 낸다 이렇게 번역하면 그게 부족하다는 거죠. 한턱 쏜다. 여러분은 어떻게 쓰십니까? 밥값을 단순히 낸다는 뜻만이 아니라 뭔가를 좀 자랑하면서 뭔가를 좀 드러내면서 그 순간은 주인공이 되고 싶다, 부러움을 받고 싶다, 이러한 뜻이 거기 담겨 있다는 것이죠. 아들이나 손주가 대학에 합격했다고 한턱 쏠 때는 밥을 먹으면서 그의 자식의 이야기를 들어줘야 하는 거죠. 근데 그럴 때 눈치 없이 우리 아들은 더 좋은 대학에 들어갔어 이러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그 순간에 밥 사는 사람하고 원수가 되는 거예요. 밥은 딴 사람이 사고 부러움은 또 다른 사람이 받고 뭐 재주는 곰이 피우고 돈은 뭐 누가 번다, 이런 이상한 일이 생기고 마는 거죠. 남은 생에 원수될 각오가 아니면 그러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도 밥 얻어 먹을 때는 이게 사랑인 건지 자랑인 건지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눈치 없이 굴지 말고 말이죠. 아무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이렇게 자랑이 아니라 사랑하기에 세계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됩니다. 이들은 오늘 이 장 이 절에서 소개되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하나 뭐 자식까지 다 주신, 아드님까지 다 내어주신 그런 하나님처럼 마땅히 주면서 그걸 마땅하다 여기고 주면서 행복해하고 주면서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자랑거리가 되는 것을 경계하는 겁니다. 아침 묵상을 하면서 이 커피 나눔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이 나눔을 기다리지만 말고 이 비대면 시대에 맞게 좀 나눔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제안을 한 적이 있어요. 예로 제가 든 것이 뭐 중고등부 영화를 보라고 좀 쏘든지 청년들에게 커피 카드를 쏘든지 뭐 그래도 좋지 않겠는가 하는 예를 들은 적이 있죠. 한 교우가 청년들도 대접하고 지역의 한 가게도 대접할 수 있는 아주 신박한 나눔을 하겠다고 나섰어요. 그래서 우리 청년부 목사님과 아침에도 의논을 좀 했습니다. 그러나 자랑거리가 되는 걸 굳이 사양하셔서 더 이상은 말 못하겠어요. 누가 한 걸로 짐작을 하실까 봐 더 이상은 말 못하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을 잘 아는 분을 또 한 분 만났다 하는 감사한 마음이 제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사랑의 세계관을 가지고 사는 건데, 요한은 이러한 사람의 신앙생활을 특별한 단어를 사용해서 설명해 줍니다. 그중 하나는 본문에도 나오는 빛 가운데 산다 하는 말이고요. 다른 하나는 일 장에서 나오기 시작하는 사귐이라는 말입니다. 일 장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도 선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사랑하라는 말씀을 지키는데 그것은 사귐을 추구하는 모습으로 이루어진다 하는 거죠. 하나님과도 사귀고 그 사귐 안에 다른 사람도 함께 있게 하려고 사귐의 공동체를 추구하면서 사는 겁니다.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사귐의 제사장, 사귐의 예언자, 사귐의 선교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날 수 있는, 아, 여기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줄 수 있는 사귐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애를 쓴다 하는 겁니다. 이런 깨달음에 따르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이제 다음 두 가지 질문에 긍정적인 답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사귐의 문을 열어두었습니까? 하는 질문이에요. 사귐의 문을 열어두셨는지요? 특히 교회는 사회적 약자들에게 사귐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슬기로운 의사 생활을 요즘 챙겨보려고 애를 쓰는데요. 거기 나오는 젊은 의사들을 보면서 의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의사는 병을 고치는 비즈니스맨이 아니라 사람을 고치는 스승이더라고요. 거기 나오는 의사들이 처음부터 사람을 고치겠다고 만용을 부리지는 않습니다. 다만 병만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보면서 들어주고 공감하고 돌보다 보니까, 다시 말하면 사귐의 문을 열어두고 치료를 하다 보니까 그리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사의 그 사자는 한자어로 스승 사자를 씁니다. 한자로 보면 같은 사자를 쓰는 여러 그, 어, 직종들이 있는데요. 변호사는 선비 사자를 써요. 그래서 변호사는 사실 재물을 탐하기보다 인덕과 학식과 의리를 추구하는 선비라는 뜻입니다. 검사, 형사, 판사 할 때는 일사자를 씁니다. 일 처리를 바르고 공정하게 해야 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이에 비해서 교사, 의사, 목사는 다 스승 사자를 씁니다. 사람을 돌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므로 의사의 일을 하는 병원은 아픈 이들에게 늘 열려 있어야 합니다. 돈이 있든 없든 차별 없이 말이죠. 목사의 일을 하는 교회는 죄인들에게 늘 열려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교회에서 누구도 의로운 척하거나 의를 자랑하는 걸 삼가는 게 좋습니다. 병원에 가서 자기 건강을 자랑하는 사람은 좀 재수 없듯이요. 교회 안에서도 자기 의를 자랑하는 사람은 좀 그렇죠. 간혹 직접 자랑하기보다 다른 이들의 약함, 실수, 죄를 드러내서 교묘하게 자기 의를 과시하려는 옛 습관이 드러날 때가 있어요. 성경에도 있죠. 바리새인이 저 뒤에 있는 세리를 가리키면서 저 사람처럼 죄인이 아닌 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손을 들고 다들 보라는 듯이 기도했다. 주님이 그 얘기를 해주신 적이 있어요. 그 사람처럼 말입니다. 그런 식으로 살면 사귐의 문을 오히려 막고 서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베드로 후서에서 전하는 속담처럼 개가 토한 걸 다시 먹는 것과 같습니다. 조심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형제가 하나님께 예배한 후에 형이 동생을 죽였던 가인과 아벨 얘기만큼이나 어이없고 슬픈 결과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육 장 구 절 이하에 보면 다섯 번째 인을 뗄 때에 제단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아우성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전은 죄인이 와서 용서받는 곳이고 제단은 죄인은 죽고 죄인은 살아나는 은혜의 자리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사람들이 배척받고 정죄받으면서 죽었다면 그게 어찌 하나님의 은혜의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라고 계시록은 깨우쳐 주죠. 문제는 현실의 교회에서 사귐을 거부당하는 대상이 대체로 약자와 가난한 자, 소수자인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복음서의 예수 이야기 절반은 소외된 이들과 아픈 이들과 멸시받는 이들과의 사귐 얘기인데도 말입니다. 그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에게나 사귐의 문을 열어둔 교회를 추구해야 합니다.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순종의 문제입니다. 이번에 비전센터 방들의 문이 휠체어 드나들기에 충분치 않다는 걸 알게 돼서 다시 다 문을 늘리는 공사를 했어요. 앞으로도 아이들이나 어르신들도 또 이주민들, 보행약자인 장애인들에게도 미흡하다면 계속 노력하면서 살아야 할 겁니다. 교회가 죄를 이기는 것은 죄를 안 짓거나 죄진 이들을 쫓아내서가 아니고 용서하고 화해해서인 것처럼 가난과 약함을 극복하는 것도 멀리해서가 아니라 성도의 사귐, 곧 유무상통의 섬김과 나눔을 통해서 그래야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잊지 마십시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도 문을 열고 나가는가 하는 질문이에요. 세상에 있는 자들과 사귐을 갖기 위해서 문을 열고 나가는 것이 오늘의 교회가 마땅한 자세입니다. 그것이 곧 성육신의 은혜를 깨달은 자, 하나님을 아는 자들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동물을 사랑하는 한 사람이 돼지를 사랑하기로 작정을 했대요. 그 더러운 오물 속에 뒹구는 돼지들을 구원하기로 결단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우리 저 불쌍한 돼지들을 구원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너는 돼지가 되라. 저 오물로 가득한 돼지우리로 돌아가서 돼지들이 먹는 걸 먹으면서 돼지로 살아라. 그렇게 살다가 돼지들을 위해서 그 돼지들에게 밟혀서 죽어라. 그것이 저들을 구원할 유일한 길이다.
여러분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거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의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게 오늘 교회 된 우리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을까요? 아무리 의미가 있고 거룩한 일이라 해도 저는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아이를 그런 돼지 우리로는 보내기 힘들어 것, 힘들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 덕에 하나님과 사귀게 된 겁니다. 내 자식은 돼지 우리로 못 보낼 망정 난 깨끗해졌어, 우린 깨끗해 하는 이들끼리만 모여서 입은 옷에 오물이 튄다면서 다른 이들에게 화내고 더럽다고 욕하고 그렇게 사는 거는 교회로서 좀 아니지 않나 싶어요. 그런데 요한의 시대에는 그런 이들이 있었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이라고 부르는 자들이었어요. 하나님과의 사귐을 독점한 듯 굴었습니다. 자신들 안에 빛이신 주님이 나눠주신 빛이 있고 신령한 지혜가 있고 그래서 죄는 없다 이러면서들 살았어요. 그들은 자신들만의 사귐으로 만족했습니다. 세상의 죄인들에게 가지 않았어요. 그렇게 해서 세상과 죄인들을 위해 속죄의 제물로 죽어주신 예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적 그리스도의 길을 간 겁니다. 요한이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을 계속해서 달리 얘기하고자 애쓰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이미 교회가 된 우리는 우리끼리 좋사오니 하는 우리의 생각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설교 후에 응답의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그러고 나서는 문을 활짝 열고 나가죠. 그게 우리의 생활 속에서 정말 의미 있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귐을 위해서 세상으로 나가는 겁니다. 가끔은 우리 마지막 파송 찬송할 때 저 문을 열어놓고 다 뒤돌아서서 한번 세상을 보면서 그렇게 찬송하고 나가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봅니다. 우리 이윤희 목사님 참조하세요. 그렇게 살아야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했던 기도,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하에 나오죠. 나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만 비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빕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이 기도를, 이 기도에 응답이 되는 교회의 모습으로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백 년 전에 종교개혁은 루터가 수도원 문을 열고 세상으로 나서면서 시작됐다고들 이야기하죠. 우리의 개혁도 신앙의 순종도 새로움도 하나님과 사귀는 자리를 세상에 두고 나아갈 때 가능해집니다. 교회는 세상에 두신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다. 비전센터를 짓고 보니 대문이 없는 모양이 됐어요. 좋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비전센터 전체가 지역과 다음 세대와 다음 세대에게 개방이 되는 걸 늘 기대하고 소망했는데 그리 됐어요. 비전센터의 이름이 그래서 솔틴인 겁니다. 세상에 소금이 되는 사람들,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 세상에 나가겠다는 의미가 거기 들어있는 것이지요. 코로나 후에는 아예 본당 현관도 늘 활짝 열고 살았으면 좋겠다 싶어요. 우리 로비도 개방형으로 준비해 두지 않았습니까? 누구든 와서 앉을 수 있고 쉴 수 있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말입니다. 이제 옛날 카페 솔티가 있던 자리에는 나눔 가게가 들어올 건데 그것도 기대를 합니다. 그 바깥에는 느티나무 아래 우리 야외 발코니 같이 데크를 아주 멋지게 만들어 두었어요. 전에 있던 정자를 업그레이드한 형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 한서 초등학교 우리 부모들의 쉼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매일 보면 우리 교회 건너편에는 흡연족들이 와가지고 교회를 보면서 담배를 맛있게 먹고들 갑니다. 근데 제 꽁초를 아무데나 버려두고 치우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재떨이를 하나 거기에다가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관리를 하면 우리 거죠, 뭐. 그 건너편도. 아예 데크에다가 와서 편하게 담배 피라고 재떨이를 좀 하나 놓으면 어떨까 했더니 거기 학교 앞이라 금연지역이라 안 하는 게 좋다고 누가 말리시더라고요. 며칠 전에 이렇게 보니까 학원차들이 학교 앞에 와서 그 위태롭게 아이들을 태우고 가요. 우리 관리하는 집사님들하고 우리 공사 차량이 이제 드나들지 않게 되면 교회 앞마당을 학원차 돌리는 곳 이렇게 하나 좀 써놓고 좀 편안하게 와서 돌리고 또 아이들도 부모들도 거기서 안전하게 아이들 태우고 내리고 그럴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려면 청소를 더 자주 해야 할 수도 있고요. 위험한 일에 대비해야 하는 경계도 부담이 더할 수도 있겠죠. 그래도 사귐의 문은 열려 있어야 합니다. 몇 발자국이라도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그래야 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사귐의 순종을 비전으로 삼고 이제 준비하고 기도하고 추구하고 실천하면서 나아가십시다. 비대면 상황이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세상을 향한 사귐의 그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십시다. 우리 주님이 여태까지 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을 보여주실 것이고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시면서 우리의 걸음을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